광화문. 前方到站光华门。
파란색?
음, 빨간색, 레드.
파라, 파란색? 빨간색?
네, 빨간색.
빨간색 윤석열.
아, 그 사람이 또 여기에서?
어.
어.
왜 파란, 파란색 이재명 편.
아, 이제는 괜찮아.
이재명 괜찮아? 이재명 팀이 이겨야 돼?
아니,
여기서 그런 소리 하면은 어.
무슨?
정신 나간다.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야? 잘 모르겠는데? 일로 와봐.
아이고, 힘들어라.
어, 뭐 계단이 이리 많아? 어, 여기가 광화문 광장.
아, 에? 오늘은 왜 사람이 없어?
오늘은 여기 별로 없고 딴 데로 가야 돼.
왜? 어딨어요? 어디?
그 여기가 저기가 거기야.
음,
그 일로 와봐.
아, 시위 사람이 어디지?
어?
시위 사람이
시위, 이, 시위로 글로 갈 거야. 잠깐만 있어봐.
어디? <laughs> 나 가고 싶어. 완전 이상하다. <laughs> 왜 그거 가고 싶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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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는 광화문이고 거기 시청이나 저쪽에 안국역 있는 데 가야 돼 오늘은.
아, 오늘은?
어 그래서 아니 아니 여기 뭐 뭐 앉으려고?
아니, 머리카락. 나는, 응, 응,
그 지난번에 오빠랑 저기 경복궁 그 청와대 뒤로 갔잖아.
응, 응,
저쪽 산 봐봐. 저기 저 산 있잖아.
응, 응, 맞아.
산 바로 앞이 청와대거든. 그리고 저 바로 앞이 광화문이에요. 거기 저 차 타고 이렇게 지나갔어.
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이제 역사적으로 얘기를 해줄게.
응.
역사 강의. 여기에 너 네 눈으로 딱 봤을 때, 어, 어, 어.
아이고. 어제, 아, 그제, 그 한국 언니 이미 소개해.
역사 강의, 역, 역사 강의 해줬어?
아, 소개해.
여기에서, 여기에서 또 나의 또 역사 강의를 또 들어야 돼.
아,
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, 음, 음.
나도, 나도 그 언니는,
저게 뭔데? 저거 뭔데?
아, 소, 세종대왕.
저, 저거 뭔데? 아니, 세종대왕 말고 저거, 저 건물.
아, 그, 그, 이순신?
요거, 요거.
이순신?
아니, 요거, 요거, 요거.
여기?
어.
몰라.
몰라? 여기가 뭐냐면, 어?
박물관? 박물관?
판문, 판문관?
아,
아니, 아니. 여기가 미국 대사관.
아, 미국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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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중국이,
아, 여기.
중국이랑 미국이랑 또 사이 안 좋잖아.
아, 아, 중국대사관도 근처에.
중국 대사관 이 근처 아니야.
아,
근데 이, 저기가 대한민국 그 조선시대 때부터 제일 정중앙이잖아.
음, 음, 음,
정중앙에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여행을 많이 오잖아, 한국에.
음,
근데 저렇게 주한 저렇게 미군 그게 있고 중국은 그게 없어요. 그래서 이런 데는 그런 게 되게 많아. 뭐 중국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욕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음.
그런 게 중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그럴 수 있잖아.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.
아, 그러니까 미국에 대사관.
어, 미국 대사 이런 얘기는 안 해주잖아.
어, 근처에서 다른 나라 대사관도 있어?
다른 나라 대사관 여기 말고 다른 데를 가야 돼.
아, 내가 그건 찍었다.
뭐
그거에서 시위 잘하네?
시위 절로 저쪽 시위 저쪽으로 가면 나오지. 일로 가면 어차피 그거야. 그 저 경복궁. 지금 소리 소리 들리지?
어, 어.
지금 지금 내일 내일 모레가 결승전.
소리, 소리, 소리. 그래? 아, 맞아, 맞아. 사월 사 일?
어, 사월 사일 결승전.
응. 봤어, 뉴스에서 봤어.
어.
이거, 민, 민소연, 민소연은 아마 돈 주게, 맞아.
어. 어.
그, 다 지당 사람은.
뭐라고?
그 한 명은 오만 주게, 이렇게.
어. 어.
경, 경찰?
어.
맞지?
아, 시위할 때 참여하면 돈 준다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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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주게.
어, 어, 어.
맞지?
아, 그거 다 똑같아. 양쪽 다.
아, 돈 주게.
똑같아.
우리나라에서 완전
중국에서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떡해? 바로 인, 인민군 막 다 출동이야?
음, 음, 똑같다.
양심이 있고 살아있는 생각이 있고 살아있는 말이 있습니다. 말 한마디로.